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십오 절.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십구 절입니다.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틀에 던지매. 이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밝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어, 여러분들 저희는 계속해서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 매일 성경 묵상을 하고 있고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요한계시록 물론 어려운 말씀인 것도 맞지만 여러분 성령께서 도와주시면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 더 분명히 우리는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무엇보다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여러분 마음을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 이거를 알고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좀 들으시면 오늘 말씀이 더 이해하기 쉬울 텐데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우리가 잘 아는 세 가지 심판이 나옵니다. 일곱 인 심판이 나오고 일곱 나팔 심판이 나오고 일곱 대접 심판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여러분 일곱 인 심판, 일곱 나팔 심판, 일곱 대접 심판은 이거는 누구에게 임하는 심판이냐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임하는 심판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그런 성도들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은 우리에게 여러분들 두려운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자들에게는 두려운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 그러나 또 그러면 여러분들, 그런 요한계시록, 그럼 아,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심판들을 보면서 나에게 해당이 안 되는구나. 여러분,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예수 믿는 것이 진짜의 믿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일관적으로 말씀합니다. 정말 믿음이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 그래요. 야고보서 같은 경우는 죽은 믿음이 있고 여러분들 살아있는 믿음이 있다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도 단순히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다, 믿은 자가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도 하지만 분명히 또 뭐라 그래요? 예수 믿는 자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삶을 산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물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지만 늘 우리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셔야 돼요. 여러분, 교회만 다닌다고 결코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분명히 예수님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구원받는다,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 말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이것은 여러분 행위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요, 그게 진짜 믿음이고 살아있는 믿음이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여러분 열매가 반드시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 특별히 요한계시록 오늘 그 말씀에 특별히 마지막 추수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추수 때에 두 가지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정말 이 마지막 추수 때에 정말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와 동행하는 그런 자들은 정말 이 마지막 추수 때 구원을 받지만, 그러지 못한 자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 그리고 말로는 예수님 믿는다 하지만 진짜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은 여러분들 심판받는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도 말씀하고 있고 요한계시록에서 일관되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뭐 우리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누가 나오죠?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이 여러분들 그 하나님 나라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는 내용이 나와요. 여기서 여러분 십사만 사천 명은 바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바로 어제 말씀이죠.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죠? 이들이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다 이렇게만 말하지 않아요. 그들은 정결한 사람이다. 거룩한 사람이다. 그리고 거짓을 말하지 않는 사람이다. 한마디로 뭐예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반드시 거룩한 삶을 여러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문맥에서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정말 요한, 요한, 요한의 눈에 두 종류의 추수가 이루어지는 것을 요한이 보게 되는데, 한 종류는 인자 같은 분, 바로 예수님이 거두시는 추수에 대해서 말씀해요. 여러분 십사 절, 십육 절 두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시작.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십육 절입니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여러분, 바로 예수님께서, 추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정말 낫으로 여러분 이렇게 추수를 하시는데, 그러면서 땅에 있는 곡식을 거두시는데, 여러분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들을 예수님이 거두시면서 그들을 어디 곳간에 여러분들 이렇게 있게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나라 곳간으로 옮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이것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님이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를, 주님이 주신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은 이 땅에 비록 발 딛고 서 있지만 저 여러분들 언젠가는 주 예수님께서 여러분 마지막 추수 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예수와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결국에는 어디, 어느 곳간으로 여러분들 거두시고 옮기세요? 바로 하나님 나라. 우리가 이 땅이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곳간으로 저희들을 여러분들 옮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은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 이 땅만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면요 절대 안 됩니다. 이 땅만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면 반드시 신앙은 변질됩니다. 이 땅이 전부 같으면 그냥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목적이 돼요. 성공해야만 돼요. 돈 많이 벌어야 돼요. 그냥 명예를 추구하, 이 땅에서 잘 되는, 이 땅이 전부처럼 보여지니까 여러분 이 땅만 바라면서 신앙생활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저 여러분들은 주 예수님께서, 추수의 주인 되시는 주 예수님께서 저 여러분들을 거두시고 하나님 나라 곳간으로 데리고 가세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은 어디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이 땅에 비록 발 딛고 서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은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에게 열매도 거두게 하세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도 이루어 주시고 기도도 응답해 주시고 그러죠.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이 땅에서 열매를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쨌든 불공평해 보이는 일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이 땅에서 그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럴 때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걱정 마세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진정한 여러분, 우리들의 하나님께 인정받는 거, 하나님께 열매 맺는 거, 하나님 나라에서는 여러분 불공평이 없어요. 오직 공평과 공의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혹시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지금 이 땅만 바라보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 내가 가게 될 예수님이 나를 추수하셔서 나로 가게 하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면서 살아가시면 저와 여러분들이 조급하지 않아요. 이 땅에 살면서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지금 내 삶에 당장 열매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가게 되면 주님이 다 아시지. 주님이 열매 맺게 해주시지. 제가 우리 어제 우리 그 선한목자교회 파송 선교사이기도 하고 또 제가 주 안에서 참 가까운 우리 이집트 선교사인 장다니엘 선교사님 부부를 어제 좀 만났습니다. 어, 참 그 선교사님 부부와 같이 대화를 하면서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대화의 주제가 예수님인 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선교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들이 한 얘기가 있어요. 이 땅을 전부로 여기지 말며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살자라는 거예요. 선교사님, 그 우리 장선성, 장다니엘 선교사님은 여러분 한때 여러분 신앙적으로 잘 나가셨던 분입니다. 펩시콜라 아시죠, 여러분들? 펩시콜라, 거기서 여러분들 정말 국제적인 임원을 할 정도로 굉장히 신앙적으로는 잘 나가셨던 분이세요. 근데 주님이 장다니엘 선교사님을 선교사로 이렇게 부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걸 내려놓고 선교사로서, 여러분들 같은 평신도인데 여러분들 그걸 내려놓고 선교훈련을 받으시고 이제는 여러분 이집트에 가서 십일 년 동안을 이렇게 선교하고 계시더라고요.
참 그 선교사님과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이 선교사님도 여러분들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여러분 하나님은 선교하는 사람 얼마나 기뻐하신지 모르거든요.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산 사람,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그러면서 선교사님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이집트에서 선교를 하지만 아직 많은 열매 보지 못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선교사님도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나라 보면 나는 언젠가 하나님 나라 가지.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와 동행하면서 정말 이집트 땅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을 따라 이집트 영혼들에게 예수 전하다가 그러다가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저도 장, 선교사님께 그런 얘기했어요. 저도 이 땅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목회하다가 정말로 특별히 저는 사랑만 하는 게 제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 주님 앞에 사랑만 하다 선 사람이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주셨기 때문에 저도 사랑만 하다가 뭐 지금 제가 사랑으로 섬기고 있는 가족이든 누구든 그분들이 변하면 좋겠지만은 그 열매는 주님께 맡기고 그냥 사랑만 하다가 주님 앞에 하나님 나라 가게 될 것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이게 같이 좀 고백을 나눴어요. 성도님들, 이 땅이 전부가 아니에요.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해야 영적으로 건강하고 진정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 분명히 마지막 추수했다가 옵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예수와 동행하며 주님이 기쁘신, 기쁘시게 하기 위해 주님의 길을 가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를 가게 되고 하나님의 상급이 기다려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바라보시면서 꼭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들 심판에 대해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도 심판에 대해서 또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데요. 조금 여러분 길지만 좀 읽어볼까요? 또 불을 다스리는 시작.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틀에 던지매. 여러분 또 한 종류의 추수는 앞에 있는 첫 번째 추수는 바로 예수 믿고 예수와 동행하는 자들을 주 예수님이 추수를 거두시면서 하나님 나라 곳간으로 옮기는 그거에 대해서 말씀이라면, 또 한 종류의 추수는 불신자들의 심판을 상징하는 추수예요. 한 천사가 날이 선 낫을 들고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와요. 그와 동시에 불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진 또 다른 천사가 나와요.
그러면서 그 낫을 든 천사는 땅에 있는 포도나무에서 다 익은 포도송이를 거두어요. 그리고 그것을 포도주를 만드는 술틀에 술틀에 던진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 쉽게 말하면 여러분 한마디로 그 포도송이, 여기서, 여기서 이 포도송이는 여러분들 뭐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이 발, 이들이 여러분 밟혀서, 포도송이들이 밟혀서 눌림을 당해서 거기서 피가 나왔다 그래요. 여러분 제가 이십 절 말씀은 제가 읽을게요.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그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고 천육백 스타디움에 퍼졌더라. 여러분 조금 상상해 보세요. 포도송이를 여러분들 이렇게 짓밟는 겁니다. 눌림을 당하니까 거기서 뭐예요? 포도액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피로 얘기해요. 이것은 바로 뭐예요? 포도송이를 상징하는 불신자들이 짓밟혀서 그들에서 피가 나왔다. 바로 심판을 의미합니다. 결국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자들, 불신자들은 여러분들 반드시 이 마지막 추수의 때에 심판을 당한다는 거예요. 멸망을 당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것을 들으면서 저 여러분들이 주시는 메시지는 뭘까요? 아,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당하는구나. 멸망당하는구나. 여러분 굉장히 그 이것에 대해서 표현하는 이 말씀이 굉장히 여러분들 그 심각해요. 포도송이가 짓밟혀서 눌려서 거기서 피가 나오는, 이게 바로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의 당할 마지막 추수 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들으면서 아, 불신자들은 심판받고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으니 다행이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전히 내 주변에 내 가족들 중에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있잖아요. 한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지금 주님을 떠나 있고 교회를 떠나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전히 예수 믿지 않는 여러분들 많은 영혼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바로 오늘 말씀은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이런 심판을 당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뭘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대추수의 은혜를 주신다 그래요. 바로 뭐예요? 구원받을 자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럴 땐 저와 여러분들은 뭐예요? 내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향해서 이들이 예수 믿지 않으면 이런 비참한 심판과 멸망을 영원히 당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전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가족들 중에, 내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내 이웃들 중에 예수 믿는 자는 구원이요 예수 믿지 않는 자는 멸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분명히 마지막 추수의 때 예수님은 예수 믿는 자는 구원하시지만 예수 믿지 않는 자는 멸망당합니다. 이 마음을 아시고 여러분들 정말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자는요, 전도를 쉬지 않아요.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도 전도를 하고. 여러분, 왜 우리가 이번에 필리핀을 갔을까요? 필리핀 땅 이번에 가보니까요, 예수 안 믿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왜요? 그들에게 예수님 전해서 그들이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이 심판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전도하고 선교를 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정말 불신자들이 이런 심판을 당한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 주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여러분들 뭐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 그리고 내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마음을 다해 전도하고 마음을 다해 그들을 사랑해 시작하면서 여러분 전도의 통로로 여러분들, 여러분 자신을 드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 말씀입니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추수의 주인 되시는 주 예수님께서 반드시 마지막 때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와 동행하며 꿋꿋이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해 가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을 반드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에게 상 주시고 면류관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그걸 바라보면서 주님, 내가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이 땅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나를, 하나님 나를 바라보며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발딛고 서 있지만 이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신앙생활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로 우리들을 거두시고 그것을 옮겨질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이 땅에 발딛고 살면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예수와 동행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 말씀을 순종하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삶을 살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이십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밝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여러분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 정말로 너무도 심각하고 비참한 심판과 멸망을 당하는데, 그래서 주님 기도합니다. 여전히 내 가족들 중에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내 이웃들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땅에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오 주님, 정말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주 예수와 동행하며 예수 믿지 않는 자들 정말 그들의 생명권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마음 다해 전도하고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 정말 나의 가족들, 내 사랑하는 이웃들, 하나님 이 땅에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이 심판을 받지 않도록 주여 우리 불신자들, 우리의 사랑하는 우리 전도 대상자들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